응?
엄마 저의 쓰던 폰 잘 쓸 수 있어요?
뭐?
엄마 저의 쓰던 폰 잘 쓸 수 있어요?
뭐?
아, 이따 밥 먹.
제일 먼저 고기를 먹기.
알바했어?
아, 그 알바 언제야?
알바 다음 주 월요일에 해요.
뭐, 철 지나고?
설 전에.
그 전 말하는 거지, 가기 전?
네. 너 화요일에 가는 거 맞죠? 가서 언제 오는 거예요? 금요일에요?
그러니까 설날 당일날 오는 거잖아, 그지?
선생님 지금에서 보내는
이게 뭐지?
이거 뭐야? 돼지지.
돼지 불고기야?
돼지는 별로 맨날 먹었어.
소를 먹어야지.
엄마 전에 쓰던 폰 잘 써도 돼요?
전에 쓰던 거 뭐를 말하는 거야?
이거 전판 있잖아요.
응?
이거, 예.
전에 폰? 엄마 거? 왜? 이것도 깨졌어?
고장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친구가요, 자전거 고쳐주면 5천 준다 해가지고 제가 갖고 지금 집에 가다가 떨었거든요.
아,
이게
너 케이스 산다며 왜 케이스도 안 사?
케이스도 같이 부서졌어요.
어?
그 케이스도 하드 케이스였는데 그것도 같이 부서졌어요.
케이스 젤리로 해야지.
내가 산지 얼마 됐어?
거의 2년 돼가요.
어, 그래도 그나마. 음,
안 돼?
이게 되는데 3분마다 막 계속 꺼져요. 지 혼자 꺼지고 갑자기 다시 켜지고 그래요.
역시 아빠도 핸드폰 간지 얼마 안 됐구만, 그냥. 그나마 아빠는. 응, 저렴한 건 사긴 샀지. 자꾸만 떨어뜨리니까.
저는 엄마 거 쓰면 돈 안 나가는 거잖아요, 그냥 아예.
근데 엄마 요즘 많이 쓸 때, 많이 쓰잖아.
엄마 번호 있어, 그거.
아, 그래요? 아, 근데 유심 있구나.
그 유튜브 그거 하느라. 아, 요즘 좀 맞아. 어, 얘는 너무 큰 거 집었다. 뭉팅이네. 아, 왜 이렇게 돈 나가게 만들어.
아유, 대통령이 거짓말쟁이야.
그만 얘기해, 이거 찍으니까. 안 좋은 얘기 좀 안 좋아.
해야지.
아, 그만 얘기해. 너가 따먹을 거지? <laughs> 응? 이 핸드폰 어떡하냐? 응? 너 근데 어떻게 통화는 됐어?
그럼 통화하고 그냥 먼저 끊었잖아요. 그 꺼진 거예요.
꺼진 거야?
예.
이게 막 3분 단위로 계속 꺼져요. 너무 괜찮아요.
아, 딱 좋네. <laughs> 응? 너 길게 통화하잖아. 게임하면서 또. 아주 게임하면서 그 세 명이서 한꺼번에 그냥, 응? 영상통화라 그냥, 진짜.
잘 됐네.
응. 그냥 그거 갖고 다녀.
전기, 물, 에어컨 이런 게 다 깔려야 돼.
너한테 그게 딱이다. 그것도 밤에 그냥 밤 10시 막.
헬스도 포함이고 헬스 따로.
버텨봐, 잘. 응? 오래.
아유, 거짓말 새끼들 진짜.
전기랑 전체적인
아유,
나 이거 찍는다니까 그만 얘기하니까 그런 거는.
빨리 빨리 잡혀 들어가야지, 저 자식 저거. 아유, 꼴 보기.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은 이렇게 보호벽이 다 까는 거 있잖아. 노란색처럼. 그걸 안 깔려져 있는 거야. 다 돌려가면 500만 원
너한테 돈 많이 들어갔어. 요번에 한꺼번에 그냥 볼링하는 바람에.
위험한 50만 원. 근데 하는 게 체육관으로 훨씬 이쁘지.
그건 시작을 하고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나중에 추가로.
이렇게 하면 돈이 훨씬 많이 나. 바닥 해주는 사람이 정상인가 해주는 거고.
그것도 맛있어. 고기 자체는. 자주 와서 그래서 그런 거지.
이런 것 중에 골라야 된다고.
진짜 이 금액에 이만한 데는 없어. 깔끔하고.
형은요?
친구랑 밥 먹는데.
5,000원 그걸 한 개?
생김치는 역시나 안 익었네. 자기한테는 익었다고 하겠네.
일부러 토요일도 내가 가면 농구하는데 새로운 체육관 오픈한다고 해서 그냥 왜 재미없어서 재미없었다니까.
살짝 새콤한 것을.
체육관 경기는 잘해.
그치? 자기한테 익었지? 응?
뭐가?
김치, 생김치.
곰탕.
생김치 아니에요. 볶은 김치야.
응? 생김치 안 갖고 왔어, 오늘은?
응.
생김치 살짝 익었네.
하루에 1.5, 1.25리터 나오는 노래 너무
응. 역시 나 더 먹어. <laughs> 응? 어. 배포가 되게 커. 아빠는 배포가 커.
아니, 친구가 자전거 고쳐주면 5,000원 준다 해서 신나게 달리면서 가고 있었거든요.
뭐 한다고?
친구가 자전거 고쳐주면 5,000원 준다 해가지고 친구 자전거 갖고 신나게 집 오고 있었는데 떨궜어요.
조심해야지.
5,000원 꽁으로 돌아갈 생각에 쉬운 거였어요. 게다가 고친 것도.
그지 같은
겨우 5,000원에 그냥 설레발 그렇게 되냐?
어?
10,000원은 돼야 설레발 이렇게.
아니 근데 그냥 쪼이는 것 뿐인데 그걸로 10,000원까지 안 받죠.
못 조이는 거였는데.
육각 볼트요.
그럼 도라에바 그거 있어야 되잖아.
집에 그거 있어요. 육각렌치 있어요.
갖고 갔었어?
집에 있어요. 인간 가져왔다고요. 친구 자전거를 지금 집 앞에 있어요.
그럼 친구도 같이 왔었어?
아, 친구 자전거 지금 집 앞에 있다고요. 저희 집 앞에.
아니, 친구는.
아, 친구는 집에 갔죠. 제가 내일 갖다 줘야죠.
뭐야, 그게.
가까워요. 급동산은 급동산은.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다가 핸드폰 깨트리고. 역시나. <laughs> 산더미.
먹어야지. 소주를 두 병 먹는다.
두 번째 먹는 두 번째.
소주를 두 병 먹는다. 소주 10병 먹으려면 먹어야지.
자기가 먹방해야 되는데.
소주는 안 질려요?
어?
소주는 안 질려요?
야, 소주가 세상에 제일 맛있댄다. 아유.
소주가 제일 맛있지.
그런 말 다 한 거지.
소주가 제일 쓴데 제일 맛있는 거지.
그것 때문에
이게
그 성우 강의 금요일 돼요?
묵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야, 큼직큼직하게 쓸어놓네, 아예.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원래 상추가 이렇게 애기 상추였나?
가능합니다. 가능하신
전에 큰 거 나오지 않았어?
방 직원들한테
더 먹어.
네?
더 먹어.
배불러요.
역시 양이 작아. <laughs> 그래 많이 먹은 편이다, 야, 그지? 응?
그 네이버 이쪽에 현대자동차 거리 지나서 쭉 가다 보면 중고폰 있거든. 가게 열었나 확인해봐.
네.
어, 응,
그 핑크 색깔 거기요?
가보게?
예쁜 중고폰.
어. 돈이 없으면 어떻게.
너 지금 몇 번째니?
뭐요?
아닌가?
저 이거 2년 썼다니까요?
2년 아직 못 썼지?
네, 거의 2년 썼어요. 4개월 남았어요, 4개월.
아직 열었나 확인해봐.
받았어요.
받았어?
네, 10시에 영업 시작한대, 여기.
아, 몇 시에 닫아, 그러면? 6시에 닫나?
내일까지 버텨야지 뭐.
네.
딴 데는 없나?
천안 중고폰.
그 근처에. 원래 9시까지는 하는데 웬만하면. 근데 폰만 파는 데는 금방 닫나 보다.
네. 다 영업 종료했어요.
그럼 몇 시에 닫아?
그건 안 써있어요. 어? 9시에 닫는 거 찾았다. 아, 불당동에 있네, 그러네.
근처에 넘고?
네. 근처에 있는 거 다 닫았어요.
좀 잡아줘봐. 아우.
김밥 맛있다, 오늘은. 오늘 살짝
가게 맛없는 게 어딨어.
맛없는 거 많고.
청와대 입맛이.
<laughs> 청와대 맛이라며. 야? 신김치.
배추라고.
아, 보기에는 신김치처럼 보이길래.
배추 된장국이라고.
된장국에다가 잔치국수 먹으면 맛있어. 개운한 느낌 나. 셀프로 찍을 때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밖에 나와서. 우리는 앞에 두고 하잖아. 응? 이렇게 찍으니까 다 나오고 좋네. 오예. 이거 뭐 닦아?
된장국 끓여주세요.
응?
된장국 끓여주세요.
참 저럴 때 보면 착한데. <laughs> 응? 너무 외박을, 응? 이럴 때는 참 착한데 너무 외박을 자주 하셔가지고, 응? 학생인데.
요즘에도 다 그렇죠.
뭘 요즘은 그래? 난 진짜 너무 자주니까 그러지. 이틀에 한 번꼴로. 늦게 들어오고.
<clears throat> 불당동 열었네, 불당동.
네, 9시까지 하는데요.
거기까지 가려고?
아니?
그러면서 뭐.
아직 가면 끝날걸요?
응.
쌍용동도 열었네.
근데 많이 갖고 오면 안 돼요. 저는 딱 한 개, 두 개 그렇게만 갖고 오니까 갖고 온 건데 근데 이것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laughs> 갖고 와봤어. 저번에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밥 다 먹고 난 다음에 먹으려고 하면은 못 먹어. 배불러서. 거기는 눈치 진짜 안 줘요. 그래서 그런 거 좋은 것 같아. 전에 그 뭐 어떤 식당 이렇게 갔는데 그 식당이 이런 식당이거든요. 눈치 줬대잖아요. 몇 번 갖다 먹는 거. 몇 번 다 아니었을까 그분. 한 번 갖고 왔는데 좀 양을 많이 펐어. 그랬더니 뭐라 했대잖아요. 그런 데가 어딨어. 그럴 거면 장사를 왜 해. 얘는 케첩을 안 찍어도 괜찮아. 맛있어. 사람마다 입맛이 틀리겠지만 저는 이런 게 좋아요. 설탕 막 듬뿍 있고 막 해가지고 거기에다 케첩 뿌리고 막 그런 것보다 그냥 딱 요 상태. 그리고 근데 바삭하지 않으면 그거는 싫고 지금은 바삭하거든요. 그래도 좀 소리 들리죠? 아주 딱이야. 맛있어.